와, 아에바가 20만이 나오네?
항상 설레는군.
<laughs> 강인함이. 갑시다. 아, 근데 이거 베스가 나오면 끝장이에요. 뭐야? 뭐야? <laughs> 뭐야, 이거? 어? 어? 옳지, 말았다. 오케이. 안 맞았네? 그래도 공주가 녹는다? 많이 안 달았어요. 그래도, 미용 자체 스탯이 있거든? 와, 저기 안 들어갔네. 이러면은 제 공주가 먹히겠네. 응. 맞아! 말았다. 아, 아깝다. 콩!
왜 나만?
그래, 저거 들어갔으면 좋았는데. 응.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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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일단 아에바 같은 경우는 나리가 더 유리하거든요. 응. 맞죠. 그냥 깡 자체가 오, 됐죠.
없겠어.
아에바가 불리하거든, 나리전에서. 아니다, 나리한테 그걸 껴줘야겠다. 크리를 껴줘야겠다.
응? 나한테 딱이네.
크리 가죠, 크리.
응? 나한테 딱이네.
가자. 아, 힘들어요. 오구마 빡세. 얘는 빡세요. 오, 야.
빼요, 빼. 말았다. 응.
흔들리지 않아.
뭐야, 들어갔어? <laughs> 들어갔나? <laughs> 연계? 연계들 상향했었는데? 뭔가 이상한데? 말았다. 말았다. 오! 오! 요! 요!
앵콜 없겠어.
요! 역속이니깐요. 아에바 좀 개편이 좀 이루어진 것 같긴 하다. 딜이 좀 안 들어온다. 아, 좀 버프 받는 게 없어가지고.
언니, 내게 힘을!
옳지. 옳지. 됐다.
동료들의 원.
아이고. 큰일이다. 아이고. 됐다. 응. 이거 모르겠다. <laughs> 아, 이거 모르겠는데. 예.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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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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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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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laughs> 의외로 아에바가 공주랑 꽤 할만하네. 왜냐면 스텝발로 밀릴 줄 알았거든. 선공주. 의외로 많이 버티네. 오케이.
쇼타임이야.
다행. 오케이, 이득. 막공 누렸어요. 오케이.
됐다. 오케이.
심장, 심장.
오, 아이바 체감 들은 것 같기도 하고.
나의
자, 유진이죠? 옳지. 됐다. 말았다. 오, 10만!
촬영은
오, 10만! 작아요. 스킬 범위도 좀 늘었다고 했는데, 아이구야, 아이구야. 아, 공주로 3픽 가야 되네. 지금들은 스킬 싸움가? 오케이. 콩 했네요. 오케이. 먹을 줄 알지? 어지? 어이구, 연계들이 안 들어온다. 됐다. <laughs> 됐다, 됐다. 응. 역시 오금한테 약해. 저 마리나까지 자르면 되는데. 빼빼빼. 되라.
아니, 내게 힘을!
됐다. 오! 된다. 옳지! 포션.
내게 힘을!
오케이. 그리고 공주가 버프를 많이 못 받는 상태이기 때문에
동료들의 원수!
먹어 먹어. 어이구, 안 좋아요. 오! 이게 또!
아니, 내게 힘을!
제발. 아, 깝소.
왜 나가?
깝소.
근데 지금 3픽이 힘들다. 힘들어.
어디 피해봐라.
오케이. 어우, 질기다.
이렇게 나의 소원을
궁이 안 눌렸네. 아에바 상향 체감은 들긴 하네요. 게다가 지금 오그마 쓸 때보다 좀 더 버티거든?
바람 이 여우구슬
아에바 상향은 체감 드네. 나름 한 자리 되겠는데? 그래도 나중에 무속 탱커 나오면은 또 조합이 되지 않을까요? 으아! 막배스 많이 나온다. 옳지 말았죠? 와우. 원거리에서는 피하기 힘들다 진짜. 아이고, 깝샷. 공주질 잘 들어가. 제발. 옳지! 땅! 공주 킬러네. 오히려 나리도 나리인데 알바도 잘 들어가네. 저.
다 함께.
옳지! 옳지, 옳지!
인정.
빨리 썼어요. 그냥 깔아. 콩! 다행. 아, 밥값했다. 아, 밥값했다. 밥값했다. 오, 밥값했다.
앵콜은 받겠어.
오, 알바 괜찮은데? 아, 기분 탓인가? 어? 기분 탓인가? 약인가? 아씨, 구분이 안 가는데? 안 좋아요. 오케이.
됐다.
동료들의 원수!
아이구야. 버텨! 맞서 싸워!
언니, 내게 힘을!
아이고, 됐다. 아에바 좋아졌네. 넷.
어디 피해봐라.
넷.
어머니.
전때 아에바가 이만큼 캐리가 안 되는 캐릭이었는데. 선 말이나. 됐다. 옳지. 와, 스킬대 많이 늘었다. 맞다.
심장, 심장.
안돼, 잘못 눌렸어. 아, 잘못 상자! 잘못 눌렸어, 이씨. 아, 빡치네. 아이씨. <laughs>
나의 선원들
아, 화나네. 아이씨. 맞네. 오그만 지기 때문에 괜찮아. 지금 상성은 괜찮거든요.
앵콜은 없겠어.
상자창. 됐다.
언니, 내게 힘을!
2타? 되나?
동료들의 원수!
아이고, 깝샷. 아, 저까지 맞지. 확실히 약하다. 버프 받는 게 없어가지고. 오케이.
언니, 내게 힘을!
오케이. 오케이. 됐다.
왜 나만?
그렇죠. 킬러지 뭐.
오. 자, 궁 참고. 숨 참는다. 흡! 숨 참는다. 흡!
어디 피해봐라.
<laughs> 한 번 더. 3, 2,
무다.
흡!
내일 촬영은 어떡하지?
큰일 날 뻔했죠잉? 힘들죠. 오히려 지금 공주하고 유진이 많은 거 치면은 무속덱도 득을 보는 거니까. 아이고, 공주 갈 게 많네. 예, 팔로우 감사합니다잉. 오케이. 어이구, 큰일 날 뻔했네. 됐다. 오케이.
지은아,
와, 각도 커팅이 크다. 살짝 끄트머리 맞는 거잖아요.
왜 나만?
살짝 끄트머리 많이 맞아. <laughs> 아따. 그러니까는 명색이 미공인데 아이반한테 털리면은 좀 현타 오긴 하지. 이게 역속이지. 그러니까 역속에 지는 거 부끄러운 게 아니지. 이거 제가 불리한데? 아닌가? 나리랑 빡세거든요. 연계 싸움 해야 돼. 알았다. 아, 깝샷. 맞딜은 제가 지거든요. 아, 이거 빡센데. 왜냐면은 공주가 이거 부상이거든 진짜. 맞아. 오, 다행이다.
이 여우구슬.
가능?
내게 힘을!
됐나?
아니,
오케이!
그녀들의 원수!
Good! 됐다. 응. 꿀 빨았다. 들어간다. 숨 참는다! 숨 참는다! 후! 아, 야, <laughs> 씨, 콩, 씨. 야, 콩! 콩! 맞디라잣! 신속만 제발, 신속만 제발, 신속만 제발.
여우구슬!
<laughs> 뭐지? 금방 뼈 맞았는데? 두 판. 이거 시간 애매하다. 시간 애매해요. 2분 남았어. 이 판이 막판이겠다. 아, 이 공주가 애매하네. 말았다. 오케이. 잘 깔아뒀고. 맞다.
진정.
깔아라 쫑! 아니 됐다.
나의 손은
그리고 유진 피만이 깎으면 이득이야. 오케이. 됐다. 오케이.
이 정도 부상은 내일 촬영은 어떡하지?
와, 근데 아이바는 체감 나네요. 아이바 체감 난다. 아이바 체감 난다. 오, 괜찮네. 오.
오케이.
아니, 내게 힘을!
오케이. 오케이.
동료들의 원수!
완수! 됐다.
않아.
됐다.
왜 나만?
완수! 부담되거든요? 나도 부담되고 상대방 부담되고. 어우, <laughs> 큰일 날 뻔했다 진짜. <laughs> 뭐가요? 알바가? 아니면 베스가? 베스는 스치면은 3방 간다 봐야죠. 잘 맞추면 2방. 베스. 끝났구나.